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이제 맛싸 성경이 왔습니다. 맛싸 성경이 왔고요. 어, 구, 어, 구매하신 분들은 월요일 날, 예, 발송이 되겠습니다. 오늘부터 제가 이제 성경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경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바와 같이 엄청나게 이 역사를 가지고 있죠. 뭐 사천 년, 이천 년. 어, 그래서 이렇게 오래된 역사를 가지다 보니까 성경을 번역하는 건 쉬운 게 아닙니다. 사실 우리 가지고 있는 일반 이런 성경들은 어, 개역 개정 같은 경우에 개역은 어, 천구백삼십팔 년도에 번역되고 팔십삼 년 됐어요. 그래서 어, 구십팔 년도 육십 년 지나고 또 이렇게 revise 되고 개정되고 했는데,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어라든지 이런 게 어, 원문과 좀 다른 게 많습니다. 오늘은 이제 매일 한 가지, 예, 매일 한 가지씩, 예, 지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에스겔 제 전공이고요. 어, 제가 두 번째, 어, 교수 됐을 때 썼던 책, 어, 에스겔에 관련된 이런 열다섯 권 중에, 어, 그런 내용에도 다 언급되어 있는데, 어, 어떤 분들은 뭐 참 이 두렵고 떨립니다. 왜냐하면 이 성경 번역에 대해서 제가 책임을 다 져야 된다. 그건 아니고 발전된 개념입니다. 저도 부족하고 계속 고쳐져야 되고 한글도 부족한 게 많습니다. 그런데, 어, 기존의 성경보다 업그레이드 됐다는 건 분명합니다. 그리고 또 오늘 본문을 보시면, 자, 여기 보시죠. 여기 보면, 어, 에스겔 삼 장, 오늘 말씀은 에스겔 삼 장, 어, <clears throat> 십칠 절만 하겠습니다. 십칠 절. 어, 우리가 이제 일반 성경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어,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그래서 핵심은 깨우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나라 성경에 삼십삼 장은 어, 뭐 경고하라 이렇게 똑같은 말이 나왔는데, 제가 했던 여기 보면 이 히브리어가 딱 들어있어요. 여기 보면, 어, 이스라엘 파수꾼 초패 히브리어 들어있죠. 예, 좀 더 크게 드릴까요? 초패로 두었으니 이렇게 히브리어가 딱 들어가 있죠. 초패. 그리고, 어, 두었으니 그러므로 내 입으로부터 말을 듣고 너희는 경고하여라, 이런 히브리어가 딱 들어가 있잖아요. 자하르. 자하르는 영어로, 어, 경고하다, warn 이런 뜻이죠. 여기 이제 딱 보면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성경을 보시면, 아, 이런 것이 딱 들어있구나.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에게 한번, 어, 십칠 절에 그죠? 예, 대충 나와 있죠. 예, 경고하여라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의, 어, 한 구절은 에스겔 삼 장 십칠 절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일반적인 한국 성경에는 깨우치라.
에스겔은 어, 제가 연구한 바에 따르면 계몽주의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옛날에 뭐 이광수나 예전에 못 사는 우리 어, 그때 육십 년, 칠십 년에 어, 우리 사회를 깨우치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깨우치라는 거는 그런 뜻이에요. 어, 그런데 히브리어로는 깨우치라는 게 아니고 자하르는 워닝, 여기 나오죠? 예, 그런 뜻이에요. 워닝. 그래서 여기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어, 워닝 또는 warning, warn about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 밑에도 나오죠. 자하르 warn about, 어디 어디에 대해서 경고하라. 그래서 오늘 한 가지는 뭐냐면 어, 에스겔에서 틀린 게 너무 많아요. 이거는 이제 한글 성경은 여러분들이 어, 그 한글 성경은 번역 성경입니다. 이게, 이게 완벽한 성경이 아닙니다. 성경의 히브리어 원문이 완벽한 것이고 영감받은 것이고 웨스트민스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글 성경도 어, 이렇게 틀린 부분도 많고 팔십삼 년이 됐는데도 아직까지 안 고쳐지고 있잖아요. 제가 주석을 통해서 여러 번 어, 이런 것을 발전을 이야기했는데 아직도 안 고쳐졌어요. 그래서 저도 부족하지만 이런 것들을 고친 거예요. 그러니까 업그레이드 된 거다. 어, 한글 성경은 번역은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돼야 되고 또 저도 또 부족한 거 있으면 다른 분들이 또 업그레이드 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어, 어차피 한글 성경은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발전돼야 되고 원래 히브리어가 뭐냐, 원래 의미가 뭐냐, 계속적으로 우리가 어, 우리 한국 신학이 발전해서 앞으로는 더욱더 어, 발전된 것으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핵심은 어, 에스겔 삼 장 십칠 절, 에, 그 말씀, 어, 우리가 개역과 개정과 그리고 어, 특별히 오늘 온 도착한 맛싸 성경에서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앞으로 맛싸 성경 한 구절씩 가지고 여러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맛싸 성경에 보면 사람의 아들, 에, 사람의 아들아, 내가 너를 이스라엘 집을 위하여 파수꾼 촉표로 두었으니 그러므로 너는 내 입으로부터 말을 듣고 너는 내게서 그들을 경고하여라. 깨우치라가 아닙니다. 예, 오늘 하나 여러분, 어, 어, 한 마디를 배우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바로 첫 번째 시간으로 어, 에스겔 삼 장 십칠 절 깨우치라가 아니고 경고하여라. 예, 감사합니다.